오늘은 잠언 21장 4절부터 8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21장 4절에서 8절입니다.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곧으니라. 아멘. 자, 오늘 본절부터 4절부터 8절까지 말씀은 <clears throat> 한마디로 의인과 악인의 특징적인 자세와 그 삶의 결과를 보여주는 그런 말씀들이죠. 먼저 4절을 보면 악인의 특징적인 삶의 자세가 나타나죠. 첫 번째로 눈이 높은 것. 이게 다 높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세 가지 용례로 사용되죠. 하나는 문자적인 의미 그대로 높다라는 뜻이고, 둘째는 영광, 숭고하다 하는 긍정적인 개념이 있고, 세 번째로는 거만, 교만, 자만 이런 부정적인 개념이 있어요. 여기서는 높은 곳에서 다른 사람을 깔보는 그런 교만한 의미라는 의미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높은 눈 다음으로 뭡니까? 마음이 교만한 것이 나타나죠. 이 교만한 것은 원래 넓다라는 의미에서 나온 말이에요. 근데 이 단어가 심신과 관련된 단어가 함께 사용될 때는 무절제하고 자제력이 없다 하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따라서 이 말은 어떤 제한이나 규율에 예속됨이 없는 무절제한 상태의 마음을 지칭해서 마치 자신이 하나님인 양 여기는 그런 교만한 마음을 가리키는 마음이죠. 그리고 여기서 마음이라는 말은 지성과 감정과 의지, 즉 전 인격이 위치한 곳이죠. 우리가 이미 많이 봤죠. 그리고 눈은 이런 마음이 외부 세계로 발현되는 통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마음과 눈은 한 개인의 전 인격과 그 삶의 면모를 대변하는 것이죠. 눈을 보고 마음을 보는 것이고, 마음에 있는 것이 눈과 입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마음이 교만하고 눈이 거만하다 하는 것은 전 인격이 지향하는 바, 그 사람 삶 전체가 전적으로 악에 치우쳐 있다. 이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악인이 형통한 것이 죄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한글 개역 성경이 형통한 것으로 번역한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죠. 먼저는 갈다, 밭을 갈다, 기경한다 하는 거죠. 거기서 유래한 의미예요. 그렇게 해석한다면 경작에 알맞은 땅 혹은 경작되지 않은 땅, 이런 뜻이 될 거예요. 악인의 형통한 것을 직역하면 악인의 경작되지 않은 땅은 이거란 말이에요. 이 말은 악인이 곧 경작할 땅을 가리키는 것으로서 정당하지 못한 방법과 목적으로 어떠한 일에 착수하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다 죄다 했잖아요. 악인이 그 목적을 달성하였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오히려 그것이 악인의 죄를 증명하는 증거에 불과한 것이다. 그 의미죠. 또 형통한 것이라는 말은 빛나다라는 뜻에서 유래한 단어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보면 악인의 등불은 죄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이것은 상반절에 나오는 눈과 마음이 사람의 몸을 이끄는 등불과도 같다는 생각에서 기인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러한 입장을 취하게 되면 이 말씀은 거만한 눈과 교만한 마음은 악인의 몸을 이끄는 등불과도 같은 것으로서 그것이 곧 죄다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한글 개역 성경 역시 기본적으로 이런 입장을 취하고 해석을 하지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도 있어요. 등불을 형통으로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하고 악인의 형통함 그 자체를 죄로 규정하는 그런 모습이죠. 즉 거만한 눈과 교만한 마음을 가진 악인이 현실 가운데서 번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것은 죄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5절에 보면 재물을 모으는 방법으로서 부지런하고 성실할 것을 권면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지런한 자와 조급한 자의 결과를 대조하는 것이 보여집니다. 일반적으로 근데 여러분, 부지런한 자의 반대 개념은 뭐예요? 조급한 자가 아니라 게으른 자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부지런한 자와 조급한 자를 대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부지런한 자는 성실함과 진실함을 갖춘 의로운 자로 여길 수 있는 반면에 조급한 자, 즉 조급하게 재물을 모으려는 자는 재물에 눈이 어두워서 정당하지 못한 방법을 사용하는 악인으로 보는 것이죠. 특히 여기서 성급함과 악행의 연계성에 대해서 종종 이 잠언에 나와 있거든요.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조급한 자의 재물 축적 방법도 이어지는 6절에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죠. 조급하게 재물을 모으려는 자는 성공망을 바래서 정당한 방법이 아니라 속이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오래전에 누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일 자체를 소득으로 생각하고 일을 한번 해봐라. 그리고 월급은 보너스로 생각하라. 이 사람 정말 인생을 성공한 사람이다. 어떻습니까? 일하고 월급 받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만 일 자체는 그냥 감사한 거예요. 그리고 돈까지 줘? 이러고 살아보라는 거예요. 이 원리를 일하고 살 때는 몰라요. 퇴직 후에 깨닫는 것이 안타까워. 그때는 일도 일 자체가 없으니까. 우리 생각해 볼 그런 말씀이죠. 성공이라는 게 조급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만드는 그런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이 본절을 다시 한번 보면 다음과 같은 의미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즉, 먼저 부지런한 자는 그 세운 바른 계획에 따라서 성실하게 일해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풍성한 재물을 얻게 되는 거죠. 하지만 조급한 자는 재물을 모으는 데만 급급해서 분별 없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게 되고 그로 인하여 궁핍함에 이르게 되고 필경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마디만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부지런한 사람이에요. 일찍 보통 돈을 많이 벌고 자수성가한 사람들 보면 일반인보다 3시간을 일찍 일어난다는 통계가 있어요. 이거 꼭 생각해 볼 문제죠. <clears throat> 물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이러한 일이 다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죠. 부지런해도 어려움을 겪는 사람도 있고 악하나 풍요로운 삶을 구가하는 사람도 물론 있어요.
따라서 본절은 대체적으로 그렇다 하는 거죠. 동시에 비록 이 세상에서 이러한 결과가 나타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세에서는 완전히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6절을 보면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나가는 안개니라. 안개라는 말은 뭡니까? 일시적으로 부는 바람, 헛된 것, 허망한 것, 이런 것을 의미하죠. 한마디로 실체가 없는 그림자예요. 안개 같은 것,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성경에 따라서 이를 불려가는 안개나 사라지는 이슬 혹은 허망한 것, 이렇게 번역들을 합니다. 그런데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 즉 사기나 이런 거죠. 이런 부정한 방법으로 모은 재물은 이처럼 안개나 이슬, 허망한 바람에 비유하는 것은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이에요. 곧 재물 자체가 정함이 없이 언젠가는 다 없어지는 법인데 하물며 부정한 방법으로 모은 재물은 더 말할 필요도 없다 하는 것이죠. 그렇잖아요. 실제로 사기나 도박 등을 통해 돈을 벌 수가 있겠습니까? 돈을 벌어도 다 다시 도박해 다 써버리는 것이죠. 더 무서운 것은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죠. 그러한 행위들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다. 하겠어요. 말하자면 남을 속이고 부정한 방법으로 재물을 얻으려는 자는 그 재물을 손에 넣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도 파멸에 이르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 이유는 우리가 다 알죠. 그렇게 부정한 방법을 쓰는 자들은 먼저 스스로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누가 쫓지 않아도 항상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살아야 하기 때문에 육체적으로나 인격적으로 피폐해질 수밖에 없다. 점점 점점 그렇게 되는 거죠. 또 이렇게 남을 억울하게 하면서 재물을 모으면 반드시 원한을 사게 돼 있습니다. 수많은 적들을 만들어 언젠가는 큰 위험에 빠지게 된다. 또 이런 행위는 이 땅의 법으로도 무서운 범죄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법의 심판을 받아 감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설사 이 땅에서 그 모든 위험을 다 피했다 할지라도 하늘에는 공의로운 심판자이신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러므로 이러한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 지옥에 떨어진다는 거죠. 따라서 결국 어떻게 생각하더라도 남을 속이고 거짓을 행하고 무엇을 얻으려는 자가 갈 곳은 스스로 만든 감옥, 이 땅의 감옥, 아니면 영벌을 받는 지옥일 수밖에 없다. 셋 중에 하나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거짓이 넘치고 부정한 자들이 득세하는 세상 가운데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런 풍조에 휩쓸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많이 갖지는 않아도 정직한 방법으로 재물을 얻고 그렇게 해서 얻은 것들로 이웃과 하나님을 위해서 선하게 사용함으로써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늘에서도 참된 영광과 부요함을 얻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이에요. 7절을 보면 악인의 멸망과 그 멸망의 원인에 대해서 언급하죠. 계속 악인에 대해서 나오죠. 악인의 폭력성이라는 것은 약자의 소유를 착취함으로써 잠시 번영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사실은 스스로를 멸망시키는 원인에 불과하다 하는 거예요. 강포하다는 거, 황폐화시키는 거예요. 파괴적인 범죄 행위, 그 결과 발생하게 되는 아주 이 파멸된 상태, 황폐한 상태죠. 그러니까 이 단어 자체가 폭력 그 자체를 가리킴과 동시에 폭력은 또 다른 폭력을 낳는다. 그 폭력은 또 다른 폭력을 낳음으로 결국 그 사회가 완전히 황폐화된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한편 한글 개역 성경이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렇게 번역한 이 말은 그 무슨 뜻이냐? 그물로 고기를 잡듯이 자신들의 생명을 빼앗아갈 것이다 하는 그런 의미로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즉, 이런 악인들의 강포는 물고기를 가두는 그물과 같이 악인들 자신을 가두고 결국 파멸의 장소, 죽음으로 끌고 갈 것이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이제 8절을 보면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곧으니라. 여기서 구부러진다 많이 들어보셨죠? 이제 이 말은 여러 가지 의미예요. 사실 접시를 뒤집어 엎다, 파괴하다, 마차의 방향을 돌리다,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방향이 일정치 않다는 거예요. 곧지가 않아요.
뒤집어지고 파괴되고 심히 위태롭고 불안한 모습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특히 이러한 사실을 정반대로 생각할 때가 있어요. 즉 하나님 말씀을 따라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매우 힘들고 어려운 일처럼 보이고 적당히 거짓말하고 모사와 술수로 위기를 모면하는 삶이 더욱 평탄해 보이고 쉬워 보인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부정한 방법을 동원해서 승승장구하고 출세가도를 달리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것이 더 좋다, 이렇게들 말하고 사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런 착각에 빠져서 쉽게 죄를 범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마태복음 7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자, 넓어 보이고 탄탄해 보이고 곧게 보이는 길이 오히려 인생을 패망으로 몰아넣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런 교훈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인생길을 곧게 하느냐, 구부러지게 하느냐, 그것은 죄를 선택하느냐, 의를 선택하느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지금까지 걸어온 우리의 길이 과연 어떤 모양을 하고 있느냐, 이 영적 눈을 바로 뜨고 보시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예를 많이 들잖아요. 눈길을 걷고 나서 그 뒤를 돌아봐 사진을 찍은 거죠. 옛날에 그것도 찍어본 적이 있거든요. 발자국이 쭉 나 있어요. 그게 곧은가 아니면 이리저리 흔들리는가. 그게 인생이에요. 만일 그 길이 구부러져 있다면 지금이라도 방향을 돌려 그리스도께 향함으로 모든 죄를 씻어내고 그 구부러진 길을 곧게 펴 주님을 향해 나아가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악인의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혹여 그러한 모습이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눈이 통합니다. 마음에 담긴 것이 눈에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눈은 마음의 등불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잘 사용되고 표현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또한 성실한 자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성실하고 부지런히 사는 것.
그것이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길이요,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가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아침 일찍 일어나고 열심히 일하고 밤에 하나님께 그 정말 영과 육을 다 맡기면서 하루를 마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인생길이 바르고 고른 의로운 모습으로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종착점에 바른 길을 간 사람만 만날 수 있는 주님이 기다리고 계시고 그 주님을 꼭 만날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손에 의탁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